광주시는 광주유대회 지원종합계획 추진 상황 보고회를 개최해 분야별 준비 상황을 점검하고 대외 홍보 등 세 개 분야에 대한 난상 토론을 벌였습니다. 광주시는 호남선 케이티엑스 개통에 대비해 송정역 인근 자전거 도로를 신설 및 정비합니다. 광주시는 발암물질인 석면으로부터 시민 건강을 지키고 쾌적한 생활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노후 슬레이트 처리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티엔 뉴스입니다. 광주시는 지난 이월 십일일 광주유대회 지원종합계획 추진 상황 보고회를 개최해 분야별 준비 상황을 점검하고 대외 홍보 등 세 개 분야에 대한 난상 토론을 벌였습니다. 이날 보고회에서 입장권 판매, 숙박시설 위생관리, 교통소통 대책 등 칠 국별 칠십육 건의 과제와 자치구 백이 건 과제에 대한 준비 상황을 점검했으며, 광주시는 대회의 전국적 홍보를 위해 디데이 백 일 시점에 서울시내 홍보탑을 설치하고 대회 기간에 응원과 안내를 맡아줄 시민대학생 서포터스 오만 명을 모집해 운영할 예정입니다. 또한 대회 기간 내 청년문화 난장을 열어 세계 젊은이들이 문화와 흥을 즐길 수 있도록 하고 청년도시 광주 브랜드를 창출하기 위한 세부적인 추진 계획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광주시는 호남선 케이티엑스 개통에 대비해 송정역 인근 자전거 도로를 신설 및 정비합니다. 먼저 광주 송정역에서 극락교 구간은 보도 위 자전거 도로와 횡단보도 간 연결 부분의 턱을 정비하고 표지판을 설치하는 등 안전에 취약한 부분을 개선하며, 광주 송정역에서 송정 이 교 구간은 현재 도산역까지만 설치된 자전거 도로를 황룡강변 도로와 연결할 계획입니다. 광주시는 오는 사월 초까지 시민교통 편의를 위해 정차역 주변 자전거 도로를 조기 정비하고 타 교통수단과 유기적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자전거 도로를 지속적으로 정비해 나갈 계획입니다. 광주시는 발암물질인 석면으로부터 시민 건강을 지키고 쾌적한 생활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노후 슬레이트 처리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노후 석면 슬레이트 처리 지원 사업은 지붕이나 벽체가 슬레이트인 주택 소유자를 대상으로 가구당 최대 삼백삼십육만 원씩 총 칠억 칠천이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참여를 희망하는 가구는 관할 자치구로 신청하면 되고 접수 순서에 따라 슬레이트 면적을 조사한 후 철거할 예정입니다. 또한 일정 규모 이상 석면 건축물이 철거되고 없어질 때까지 안전기준을 준수하도록 관리하는 등 석면 안전관리 대책을 적극 추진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지티엔 단신입니다. 광주시는 여성의 일자리 창출 및 고용 유지를 위해 일가정 양립 지원 사업을 모집합니다. 오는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일자리 창출 경력단절 예방 프로그램, 고용유지 지원 등 사업비를 지원하며 광주시 소재 비영리 법인 민간단체를 대상으로 실시합니다. 신청은 이월 이십칠일까지 광주시 일자리 정책관실로 직접 방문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는 국내외 방문객에게 깨끗하고 편안한 숙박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우수 숙박업소를 지원 육성합니다. 중저가 숙박업소 중 주차장 가림막을 제거한 업소 등 두 개소를 선착순 모집하며 명칭 변경 및 시설 개선 경비 등을 지원합니다. 신청은 이월 이십오일까지 관할자치구 공중위생팀으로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는 오일팔 민주화운동 관련자에 대한 추가 보상 신청을 받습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 관련자 보상 등에 관한 법률 개정에 따라 지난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 여섯 차례에 걸쳐 실시된 보상에서 신청을 못했거나 불충분한 증거자료 제출로 보상금을 받지 못한 오일팔 관련자 또는 유족을 대상으로 실시합니다. 신청은 유월 삼십일까지 광주시청사 일 층 민원실로 접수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지티엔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